와, 세 장, 세 장. 와, 오십팔 장.
아깝다.
와, 야, 오십팔 장.
오십팔 장.
애들 열심히 해. 간다.
미쳤다.
사, 이, 사, 육, 팔, 십, 십삼, 오십이 장.
십이, 십사, 십사, 오십이 장.
오십이 장. 와,
와, 대단하십니다. 팔십일 장입니다.
와!
이런
도전하고 있죠?
도전!
한 번 더! 한 번 더! 난 못해.
왜 벗어? 왜 벗어?
나 이거 못 깨면 쪽팔려서 못해.
팔십일 장입니다.
우와!
쓰러지심 재도전입니다.
자, 도전! 도전하고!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외로 다녀야겠다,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